예, 노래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 오늘 떨리지 않았어요?
어, 엄청 떨렸어요. 엄청 큰 무대고 막 그래서 가슴이 콩닥콩닥거렸어요.
귀엽고 끼도 많고 그냥 애교가 철철철철철철 넘쳐 흐르는데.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, 너무 예뻐요. 보이스트롯에 상금이 많은 건 알죠?
네. 네.
네. 만약에 일 등을 해서 상금을 타면 뭘 하고 싶어요?
어, 왕관은 제가 쓰고 그리고 그 상금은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 기부할 거예요.
음, 음, 음. 오! <laughs>
노래도 참 잘하지만 성격이 너무 좋습니다. 노래도 마음속에서 나오는 건데 오늘 앞으로 사회에서도 많은 기대가 되는 친구입니다. 오늘 노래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.
네, 알겠습니다. 자, 결과 바로 보겠습니다. 계속 해주시고요.
왕관받기 딱 좋은 노래인데.
자, 출발하죠. 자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. 그렇죠, 아홉 개. 여기 고비에 열 개. 자, 여기 고비에 열 개. 자, 자, 힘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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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열한 개. 예, 일 라운드 통과. 자, 열한 개 크라운으로 방서희 양 일 라운드 통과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축하합니다.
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 귀여워.
와, 이것 때문에.
귀엽다 야. 귀여워.
예.
귀여워.